우리가 오늘 여호수아기 24장 말씀을 읽었는데 여호수아기 내용을 여러분에게 잠시 설명하겠습니다. 창세기, 출애굽기, 레위기, 민수기, 신명기, 우리가 모세 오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모세 오경 다음에 나오는 게 여호수아기예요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이후에 한 500년쯤 지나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렇게 하면서 국가가 형성이 되거든요. 국가가 형성이 되려면 이집트에서 나왔는데 땅이 있어야 국가가 될 거 아닙니까? 들어갈 땅은 이미 가나안 족속들이 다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들을 몰아내야만, 그래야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국가를 형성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호수아의 지도를 받으면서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지고, 그래서 레위 지파를 빼고 나머지 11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그런 일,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데 왜 그 일이 이루어졌냐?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 땅을 내 자손에게, 내 씨에게 영원 무궁토록 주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. 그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신실하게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이 일이 이루어진 거다. 이거를 보여주는 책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거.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거다. 인간의 불순종, 인간의 나약함, 심지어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이 맺은 그 약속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진실하게 지키는 그런 내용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핵심장은 1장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 21장 45절, 주께서 이스라엘 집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고 다 이루어졌더라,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. 무슨 얘기예요? 하나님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